공략 대상.
기술이야.
야, 우리 유형 몇 분까지 했어, 근데?
십사까지 했다.
빨리 와라잉.
몇 시까지 와요?
바로 해야 돼.
아니다, 아니다. 십오까지 했다.
십오까지 했어.
어.
십칠 회까지 내가 한 거 확실히 기억나.
뭐야, 금방 끝나겠는데.
십팔, 십구. 아니잖아. 이게 끝이 아니잖아.
십칠, 십팔, 십구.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유형 십구 끝이야?
네.
그럼 뒤에 도, 도형 문제 좀, 좀 하지 뭐.
뭐요? What the fucking 뭐요?
뭔 씨발 내가 삼십 개 풀어 지랄하고 내 교재 삼십 번까지 풀어라 했는데 지랄.
교재 안 들고 왔는데?
이런 씨발 쓰레기 같은 내가 교재 삼십 번까지 풀어라고 나 분명히 얘기했는데 도형 문제.
교재 안 들고 왔는데?
지난 시간에 내가 코사인 법칙까지 다 모였는데
내가 그래서 기백, 기백할 거냐고 물어봤잖아. 기백하면 안 들고 오려 했지.
이 자폐 같은 새끼. 아, 난 분명히 삼십 번까지 풀어라고 시킨 것 같은데 주말 동안.
안 들고 왔다고 교재를 지금.
미쳤다리 미쳤어 이거 진짜.
삼 번까지인가 풀었어. 안 자네?
무슨 자폐냐고 이거.
아, 진짜 오늘부터 공부할 거야.
잠깐만. 에너지 충전을 안 했어.
아, 이 새끼 담배 존나 피네.
누가 뭐 지금 힘들어.
그냥 용량 좆되는 걸로 펴.
그러니까 좀 크게 거 없어요. 한번 하면 길게 가는 거. 세상에 누가 왜 그런 거 개발 안 하는 거야?
아니, 그니까 일 밀리미터 피는 거 아니에요, 쌤 지금?
이게 아니야.
몇 밀리 피는데?
몰라. 냄새 안 나는 거.
일 밀리미터 피잖아.
냄새 안 나는 걸로 주세요 하면 주는 거야.
렌종, 렌종 저거 일 밀리미터 아니야?
몰라. 난 냄새 안 나는 걸로 달라고 해서 그냥 하는 거라고.
아니, 어차피 똑같아, 씨발.
아니 아니야. 차이가 있어. 나도 볼게.
아니야.
냄새 나는 거.
아, 그, 아니야. 그래 똑같아.
그러니까 본인의 볼게 하면 애들의 매너가 아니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왜?
지랄하네, 그냥.
씨발 근데 내 핸드폰이 없어졌는데?
그게 불만이면 전남을 피세요.
안 돼. 그건 기분이 안 좋잖아.
아니, 그거 말고 그 관련형 있잖아, 관련형.
응?
관련형 그 꽂아서 하는.
안 좋아. 다. 별로야.
별로야.
별로야. 핸드폰 다 별로야.
지랄이네.
야, 내 핸드폰 어디 갔어? 나 걸어봐.
쌤한테 전화 걸라고?
좀 걸어봐. 아니, 씨발, 내 핸드폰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 찾았어.
뭐야.
찾았다. 오늘 열 시에 끝난다.
응, 응.
오케이?
달려보자. 빠르게 달리자. 우리는 열 시에 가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합시다.
열심히 빠르게 해야 돼.
그런가? 그건 할 수 있을까? 이거 다 풀어야 가는데? 다음 시간에 없어요.
아, 십삼까지 하구나.
기하 벡터는 다음 시간에 이제 선생님이 아마 유월 그 현충일? 그때쯤에 아마 내가 벡터를 할 것 같아.
대충
어, 그때쯤.
그때쯤?
어, 현충일, 왜냐면 이번에 현충일이야. 또 연휴야.
어,
그러니까 아직 우린 연휴가 한번 원모어 찬스가 남아있어요.
나
근데 이제 현충일이라고 해도 그때 그 선거랑 이래저래 조금 쉬는 날이 그 주에 있는데 그 주를 좀 보강을 많이 때려야 돼. 자, 봅시다. 이제 쌍곡선은 선생님이 지난번에 했지만 쌍곡선은 결국 핵심이 얘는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 거리의 차가 일정한데 사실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는 뒤에 가면 유형에 나올 거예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쌍곡선은 그림을 잘 그려야 돼. 그래서 쌍곡선을 그리는 요령은 선생님이 계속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한번 켜마상 빨리빨리 하고, 그러니까 그림을 잘 그리면 답이 보여. 여기 이제 풀마일 두 개인데 풀마일은 차이점은 선생님 딱 하나였어. 플러스일 때는 쌍곡선의 방향이 마이너스일 때랑 서로 다르다. 대신 공통점은 있어. 뭔데? 야, 루이스 발로마 어떻게 할 거야? 뭐 어떻게 해? 나 A분의 비엑스, A, B에다 점 찍어. A, B에다 점 좀 찍어봐. 왜 찍어? 왜 찍냐고? 야, 이 미친마, 이거 지난 직선인데 원점이랑 갈 거. 그리고 반대편에 마이너스 버전도 똑같이. 어. <clears throat> 그럼 뭐? 자, 그럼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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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면 뭐 만들어져? 직사각형이 만들어져. 됐죠? 뭐가 좀 이상한데 이 새끼 어디까지 왜 누가 뭐가 좀 이상해? 왜 어디서 이상하게 됐을까? 아, 이게 삐뚤어졌구나. 자세 같은데 삐뚤어졌어요.
네? 존나 이상한데.
어? 이거 좀 직사각형이 나와야 되는데 뭔가 이상한데? 에휴, 몰라, 씨. 그렇지? 자, 이렇게 그림을, 아니, 얘가 좀 더 내려가야 되네.
그냥 해, 그냥 하죠.
그렇지? 아, 몰라, 씨. 잘 됐겠지, 알아서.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쌍곡선 어떻게 그린다? <clears throat> 당연히 꼭지점이 있습니다. 쌍곡선도. 꼭지점은 바로 여기에요. 플러스 일 때가. 마이너스 때는 거기요.
그 점에서 어떻게? 에휴, 씨발, 그거 점근선 따라가. 이거 점근선이야, 이 새끼. 점근선. 따라가!
음.
그러니까 따라간다는 건 점근선이 사실은 가면 갈수록 누구랑 이제 거의 비슷한 상태를 유지하지만 가면 갈수록 누구랑 비슷해? 이 선이랑 비슷해져요.
비슷해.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씨발, 비슷해지는지 선생님이 아니면 얘네들 멀어지는지 어떻게 알아? 그건 이제 극한값을 씌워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얘네들 y좌표를 y는이라고 이 식을 정리해보면 <clears throat> 그럼 b제곱 오른쪽에 넘어가서 b제곱 곱해보면 이렇게 되고요.
음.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풀마 이렇게 되거든. 이제 풀마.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때 우리가 잠깐만, 내가 뭐 잘했나?
음.
계산 잘했나?
많이 이상하지 않아요?
어? 뭐가 이상해? 내가 계산 잘못한 거 있노? 없지?
음.
어. 어, 극한을 씌워보는 거죠. 극한을 어떻게? x가 무한히 커진다는 여기다 극한을 씌워보면 과연 얘가 뭐가 될 것인지 찾아보는 거야.
음.
근데 사실 얘 루트 밖으로 누구 나갑니까? 루트 밖으로 뭘 강제로 못 꺼낼 수 있죠.
음.
얘 밖으로 나갈 수가 있잖아.
그쵸.
그럼 얘 입장에서 남는 게 없고 이 새끼는 어떻게 돼? 아니 씨발 난 b제곱은 알았어. 뺏어간 거 인정해. 근데 난 없던 걸 네가 뺏어가고 쳐 지랄이야 이러면서 이렇게 주면 되지. 근데 x가 무한히 커지면 어떻게 돼? 이걸 뭐가 될까? x가 무한히 커지면 어 씨발 그 분자는 상수인데 난 무한히 커지라고요? 나 영인데요? 그럼 너 이거 일 되네? 그럼 남는 게 뭐야? 어, x가 무한히 커져보면 결국 a분의 bx랑 비슷해진다. 그래서 우리가 a분의 bx라는 건 점근선이랑 비슷한 상태. 뭐 끝에 가면 이 새끼 둘이 거의 쌍둥이야. 뭐 구분도 안 돼. 잘.
음.
이런 상태를 유지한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문제 뭐야? 우리가 거리의 차가 두 점부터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 이라고 하면 두 점. 그 두 점은 어디 있어? 어, 여기 있어 이 새끼야. 왜? 뭔데? 너 고라스 한번 해봐. 고라스. 고라스 부채꼴 내려. 너 그럼 부채꼴 내리면 이, 이 길이가 뭐예요? 이거 직사각형의 대각선 아니야? 너 씨발 이거 대각선 뭐 A, B, I 이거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인데요? 헐. 그럼 이 새끼야 너 이점좌표가 뭐야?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제.
여기가 바로 그 두 점입니다. 바로 얘를 초점이라고 부른다고 했고요. 그래서 초점을 우리가 보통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부르니까 아 분모 있는 거 C가 둘이 더한다면 루트 씌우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초점부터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 위에 곡선 아무거나 한 점 잡으면 야 너 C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둘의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고. 근데 거리의 차가 일정하면 얼마예요, C가? 얼마? 얼만데? 라고 물어보면 그 얼마가 누구냐? 어, 미친 새끼 이 길이야.
음.
왜 그래? 왜냐면 이 점을 지난다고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에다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빼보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서로 어때?
맞죠.
같으니까 지금 빼보면 이거밖에 안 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거리의 차가 뭐랑 똑같냐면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랑 똑같습니다. 됐죠? 이거 우리가 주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야, 어, 주축의 길이랑 똑같아. 주축의 주축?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을 알고 있어서 그림은 무조건 이거부터 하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어려운 문제라고 그냥 어려운 거 나오지도 않지만 수능 문제라고 쳐도 씨발 이거밖에 안 나와요, 문제가. 거리차가 일정하다 이용하는 거. 점근선. 자, 그래서 선생님이 거기 있는 거 평행이동 지난 시간에 했던 게 여기까지고요. 평행이동과 이제 우리가 뭐 중심이 원점이 아닌 이런 것들은요, 당연히 다 족밥 문제니까 빨리빨리 하나 다 순서 순서, 그치?
그냥 계속
그러면 평행이동을 만약에 기하벡터 선택자가 평행이동이 씨가 모르는데요. 그러면은 에이 자비하세.
그냥
그럼 기하벡터는 뭐야?
그 정도는 이제 저기 황소 애들한테도 지지 않나.
아, 평행이동을 모르는데 기하벡터에 오셨어? 아, 그러니까 이게 참 좋은 게 미적분이랑 기하벡터 수업이 좀 좋은 게 뭐냐? 족병신은 잘 알아.
음,
썩어는 로그함수 평행이동. Oh, shit.
가면
공통이야. 피할 수 없어. 병신도 와 있어.
음,
아휴, 그럴 리가 없겠죠, 얘들은. 자, 보겠습니다.
바로 그냥 확통.
거기서 맨 마지막 유형의 마지막 하나 봅시다. 재민아. 뭐야? 모임. 그림 그려. 딴, 딴 생각하지 마. 사실은 우리는 이 함수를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원래 공부 끝이에요. 평행이동 공부가 아니야. X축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Y축 이만큼. 아니, X축 마이너스 일만큼? 그냥 식만 적은 거야. 근데 식만 적을 뿐이지 실제로 뭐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Y축 이만큼? 맞나요? 응. 얘야. 근데 뭐 어쩌라고. 아니 근데 중요하지 않아. 이 문제에서는 이 쌍곡선의 점근선과 Y축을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아, 그럼 이걸 계산해 그려보라고? 오케이. 그럼 뭐 그리는데 그릴 때 씨발 평행이동을 된 거를 생각을 해서 그릴까? 아니야, 아니야. 원본을 그린 다음에 차라리 축을 움직여. 그게 빨라. 야, 원본 뭐야? 여기 씨발 사하고 십육이야? 둘 다 얼마야? 이십이죠?
음,
보라쌤 생각해보면 A가 이고 B가 얼마?
사,
사잖아. 야, 너 이. 너무 이가 크다. 이. 저 뭐야? 너 이 새끼 여기 사. 응. 알았어. 사각형 만들어. 오케이. 샤. 오케이. 한쪽만 그려도 돼. 원쪽 그리지 마. 야, 근데 어쩌라고? 어디다 그릴 거야? 여기 일인데요? 일이야? 그럼 여기서 시작해. 가. 가! 따라가.
음,
됐나요?
음,
야, 이 자폐한 새끼 이동시켜. 어디로 이동시켜?
일 콤마 이,
어, 그러면 X축으로 마일, Y축이니까 얘 육으로 바꾸고 얘 뭐로 바꿔?
일,
게임? 됐나요? 그럼 우리가 X축, Y축 다시 그려야겠네?
음, 음,
어딨냐? X축은? 이제 여기 어딘가 있겠죠?
음, 음,
그치? 그 대신 여섯 배가 아니니까 Y축은 내려간 거 생각하면 어디다 그려야 돼? 대충 X축 여기다 그리고 Y축 이렇게 그리면 되냐?
음,
그치?
어, 그, 그쵸.
그치? 어, 그래, 이렇게만 좀 보이잖아. 어, 나 이 새끼요.
음,
아, 그럼 이 새끼 뭐야? 버려.
음,
버려, 버려, 버려. 됐나요?
음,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좌표가 그려졌어. 오우, 쉣. 됐습니까? X축, Y축 다 그렸습니다. 이 정도 좌표는 당연히 몇 콤마 몇이 돼야 돼? X축은 마이너스니까, 아니, 씨발, 이거 뭐 잘못됐는데.
Y,
여기 x좌표 얼마 돼야 돼? 맞지? 원래 아까 전에 얼마였어? 이였고.
이였어.
이거 일 맞지? 아, 잘, 잘 들었어요. 이거, 이거야?
일 콤마
너 씨발 이거 어쩌라고! 야, 얘랑 누구? 얘랑 점근선과 평행이동한 쌍곡선 점근선? 그럼 점근선은 이 새끼잖아. 그럼 이 새끼도 이동은 어때? 했을 거 아니야?
음.
너 뭔데? 저 원래 y는 이엑스였어요. 그래? a분의 이엑스였어? 너도 같이 이동해 미친 새끼야. 세트맨인데 넌 안 할 거야? 풀마 이엑스였다고 풀마. 어쩌라고? x축 얼마만큼?
마지막
아유, 씨발. 너 y축 얼마만큼?
이만
아유! 사실 이 쌍곡선 그릴 필요 없고 얘만 그리면 되죠. 점근선이니까. 못 그리면 어떻게 해야 돼?
뒤져야죠.
아, 빨리 죽어. 몇 콤마 몇은 반드시 지나? 마이 콤마?
음.
이는 반드시 어때? 지나. 기울기 풀마 이짜리야? 그렇지? 근데 마이 콤마 이거 한 이렇게 되네?
음. 음. 음.
했나요? 와, 아니 뭐야? 요거? 육 가면 어떻게 해야 돼? 너 이것도 죽어.
죽어야지.
빨리 죽어. 오래 살지 마.
왜 살아?
됐죠? 넘어갑시다. 유형 십칠 번. 안 해, 씨발. 안 해야 되고 싶은데 하나만 합시다. 그냥 백육 번 하나 풀고 넘어가도 돼요. 야, 뭐야. 이 초점 병신 새끼 좌표가 왜 이럼? 이동을 얼마만큼 한 거야.
음.
그러면 이럴 때는 우리가 이동량을 알아본 제일 좋은 방법은 얘네들 중점이 원래는 센터여야 됩니다.
음.
중점이 얼마냐? 얘 중점이? 마이 콤마 일이죠.
중점. 음.
거기가 바로 쌍곡선의 센터. 뭐 곡선이 두 개 그려지는데, 야, 씨발 여기 요거 요거 요, 요 센터. 어?
영 콤마 영으로 만들어.
어, 너 씨발 그럼 얼마였어? 센터가 마일 콤마 일이네?
음.
야, 너 이게 센터 마일 콤마 일이라는데 왜 센터가 씨발 이동한 거야? 이동했어. 영 콤마 영에서 얼마만큼?
음. 마.
x축으로 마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일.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확인된 거는, 그러면 우리가 결국은 찾아낸 건 원래 점의 좌표는 초점은 누구였다? 이동량 생각한 거야? 영 콤마 누구였던 거야? y축 일만큼 올린 거니까 원래 누구였어? 영 콤마 누구? 육이고.
콤마 육. 네.
그치? 그 다음 누구였어?
영 콤마 육. 마 육.
영 콤마.
마 육.
아우, 미친 새끼 초점 나 여기 있었어. 뭐야? 초점이 왜 y축에 있어? 왜 이 새끼가 방향이 반대인 거야? 초점이야. 그치? 그럼 곡선이 여기 어떻게 이렇게? 어이씨, 이렇게 생겼겠노? 됐나요? 초점이 되게? 거리차 얼마? 거리차 얼마냐고 이제. 문제는 문제에서 원하는 건 거리차가 십이랬어.
거기서 음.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야?
십.
됐나요? 야, 십. 십이야 나 이거. 오, 그래? 부채꼴? 부채꼴?
됐노? 그럼 계산 끝났네? 왜? 이 점 좌표가 지금 얼마니까? 이게 육이니까 육, 일, 이 도. 육이네?
음.
맞나요?
음.
잠깐만, 맞나?
맞죠, 맞죠.
거리의 차가 십이니까 여기는 오지?
음.
맞지? 왜냐면 이, 이게 십이니까 오지? 그럼 여기 얼마냐?
루트 십이요.
아, 끝났어. A가 뭐야? 루트 십일.
음.
십일분의 x제곱, B가 오야.
음.
만약에 이십오분의 y제곱, 은 마일. 왜? 위아래 방향. 근데 이동했다고요?
음.
얼마만큼? x축 마일 새끼야. y축 얼마?
일.
에휴. 이해하노? 빨리 하고 넘어가도 되겠죠? 그치? 이거를 틀린다면 죽어주세요. 어, 유형 십팔 번 일반형 안 할래. 왜 안 하지?
저가.
지난번에 한 거랑 다를 게 없어. 오른쪽을 무조건 사, 오른쪽을 두로 만들어야 돼. 이 오른쪽 상수항 무조건 풀마 일로 만드는 게 목표임. 됐죠? 유형 십구가 존나 중요. 근데 유형 십구가 사실은 존나 중요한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물론 이제 우리가 수능을 봤을 때 기준은 쌍곡선 하나만 그려주지 않아요. 쌍곡선 위에다 뭐도 그리냐면 타원을 같이 그려요. 그럼 쌍곡선은 타원을 동시에 다 그려서 야 어떻게 야 씨발 또 여기다 쌍곡선 하나 그리시고요. 응 그렸어. 그렸어? 어 그렸어. 어떡하라고. 거기다 타원도 그려. 타원도 그려? 근데 초점은 같이 쓰래.
음.
초점은 에이스 바로가 이거 초점인데 너희도 공유해. 이런 상황을 문제 준다고. 그러면 웃기게도 이제 쌍곡선의 타원 위에 동시에 존재하는 점이 있죠. 이런 점.
음.
이 새끼는 아주 특이한 성질을 갖고 있어. 왜? 아니 타원 입장에서 보면 얘랑 얘 일 번 더하기 이 번 합이 어때야 돼?
맞죠.
똑같아야 되는데 쌍곡선 입장에서 보면 일 번 빼기 이 번도 같아야 돼. 일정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고 문제를 만들 거라는 거야. 무조건. 그치? 수능 특강 이런 이런 교재들 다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사실은 기하학 벡터 책도 공부하다 보면 나름 그래도 건지기 있는 책인데 아쉽게도 우리나라가 지금 얘가 절대평가가 됨으로써 그냥 반장애인, 그치? 반장애인, 아무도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 근데 이차 곡선은 열심히 안 해도 되겠네. 왜? 별 필요가 없거든.
오.
한번 거기 문제 하나 같이 해볼게요. 선생님 몇 번? 백십사 번 달려보겠습니다. 백십사 번? 어 뭐야? 그냥 풀면 돼? 어 진짜 그냥 풀면 돼. 단 내가 지금 방금 했던 그 쌍곡 성질 어떻게 쓰는지 보는 거야. 는 일.
음.
초점을 우리가 그랬을 때 초점으로부터 어떤 점까지의 거리비가 얼마래?
네.
삼 대 이? 아니 뭔 말이야? 아직 난 모르겠어. 오케이. 너 그러면 어떻게? A가 이고요. B가 이 루트 삼이고. 어? 뭐야? 특수각인데? 어떻게 하노? 아니 이 루트 삼이랑 이랑 연결하면 C가 특수각 아니었노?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음.
어. 이거 육십 도짜리네.
음, 오케이. 그 다음 어떻게? 어, 뭐 어떻게? 그래, 이 새끼야. 이렇게 쇼, 쇼. 그치? 마찬가지로 쇼, 쇼.
응?
됐죠?
일 대일 루트 삼이라고.
일 대 일 루트 삼. 모르면 그냥 빨리 죽으세요.
아니죠.
아니, 여기 이 루트 삼이야, 미친 새끼야.
아, 이 루트 삼이야.
이런 자폐 같은 새끼. 됐죠?
음,
사네? 사.
음,
초점이 여기 있었다. 야, 또 더 있었어. 마사야, 초점.
음.
거기서 너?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어떤 점인데 거리의 비가 몇 대 몇이래?
삼 대 이.
삼 대 일에. 그때 둘레를 찾으래. 거리의 비가 삼 대 이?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 사실 뭐지?
그거죠. 저 곡선, 그, 포물선.
아, 빨리 뒤져, 이 미친 새끼야.
아니야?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 삼 대 이래.
타워.
아유, 씨발. 이런 새끼가 있어서 대한민국이 어렵다니까.
뭐노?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은 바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죠. 삼 대 이를 만족하는.
오,
일 대 일일 때는 안 된다 그랬고.
오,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두 점의 내분점인 삼 대 이의 내분점과 삼 대 이의 외분점이 바로 원의 지름이 되는.
음,
그치? 근데 씨발 몰라. 아니, 몰라. 나 그런 거 몰라.
음, 음, 몰라.
알았어. 몰라도 돼. 그냥 모르게 살아. 야, 어떻게?
음, 몰라, 몰라.
삼 케이요.
음, 이 케이.
이거 얼마? 에휴, 씨발. 그럼 뭐야?
빼면 K.
빼면 K, 여기 K야? 이거 K는?
음, 음, 음.
됐나요?
K가 사.
너무 쉬웠어.
뭐고?
그래서 얘는 얼마? 얘는 얼마?
팔. 뭐고?
됐나요? 그럼 문제 찾고자 하면 이 삼각형의 둘레 노란색 이거. 잠깐만, 뭔가 그림이 이상한데? 여기가 아닌데? 여기로 가야지. 너 지금 그림이 이상해졌잖아.
아?
됐죠? K가 사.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요거만 모르는 거죠, 둘레에서.
음, 음.
이거 이식이라며. 뭐야, 이거 사인데. 밑에 얼마야?
팔, 팔, 십이.
여기는.
원양 족밥.
어때요?
쉽네요.
근데 이런 기하 벡터의 수업을 못 알아먹는다면 어떻게 된 거야?
아, 선생님, 선생님 수업을 안 해.
지랄이야, 미친 새끼가. 그런, 그런 선생님이 어딨어, 이 새끼. 씨발, 개사기를 쳐도
아니, 씨발, 월급, 월급 루팡 새끼야, 그 새끼.
월급 루팡이다? 선생님 쉬러 들어왔다, 약간 기백 시간? 근데 너네 같은 선생님이 안 계셔? 기백 시간 수학 선생님이랑 수학원이랑?
아니, 여기 삼 학년 선생님이랑 기획하고. 지금, 지금, 지금 수업하면서 존나 하기 싫어, 그냥.
아, 삼 학년에서 그냥 하기 싫대, 이거? 기백?
어, 그냥 대놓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알지? 이지랄 하고 그냥 끝내.
근데 아는 새끼가 있어. 알자면 모르, 모르는 게 너무 되잖아.
아, 그런 순간 그 새끼 찍히는 거지, 그냥.
그렇지,
그럼 병신은 안 받으니까.
지금 안에서 지난번 우리 통신문제 그거 안 해도 된다.